할렐루야! 속초교회 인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으로 이렇게 뵈니요, 너무너무 가슴 설레네요. 속회공과 제3과 히스기야 왕의 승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본문은 역대하 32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이 남왕국 유다를 개혁하고 있을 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군대가 이번에는 산헤립 왕을 중심으로 남유다를 공격합니다. 당시 앗수르는 근동지방에 막강한 군사력을 갖추고 주변의 많은 나라들을 침략하였습니다. 산헤립의 공격을 받을 때 히스기야 왕이 한 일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백성들과 함께 의논하였습니다. 1절부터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아멘. 앗수르 왕 산헤립은 남유다를 침입하자 요새화된 성들을 포위하고 그 성들을 점령하려고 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요, 앗수르의 침입을 대처하기 위해 신하들과 군 지휘관들을 소집하여 의논하여서 내놓은 묘책은 성 밖에 있는 샘물을 막아버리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많은 노동력을 동원하여 성 밖의 모든 물의 근원을 막아서 산헤립 군대의 식수난을 겪게 하였는데요. 이 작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이기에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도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면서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함께 의논하고 도움을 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바로 옆에 계신 속도원들 아니겠습니까? 마음을 같이 하고 기도로 힘을 주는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하는 것이 이 세상의 천국 시민으로서 살아가는데 승리의 비결입니다. 두 번째로 히스기야는 전쟁에 철저히 대비합니다. 5절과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아멘.
히스기야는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고 그 위에 망대를 높이고 외곽으로 방어벽을 쌓습니다. 다윗성의 비밀 통로 요새를 더욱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도 많이 만듭니다. 또한 군대 지휘관들을 임명하여 세우고 성 안의 모든 사람에게 그들의 명령에 따르게 합니다. 우리들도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영적 싸움을 해야 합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날마다 대비를 해야 되는데요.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로 사탄의 공격을 막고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맞서 싸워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성령 안에서 깨어서 항상 기도에 힘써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영적 전쟁의 핵심은 사탄을 향한 강력한 교전이 아닌 예수님을 향한 확고한 확신적인 믿음이 가장 중요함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히스기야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선포합니다. 7절과 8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히스기야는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을 성문 광장에 모아놓고 이렇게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가지십시오. 앗수르 왕이나 그의 군대를 조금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보다 훨씬 강한 힘을 가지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산헤립 왕은 많은 군대가 있지만 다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가 반드시 우리를 돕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천국 시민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영적 싸움을 하면서 믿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의 영적 싸움에 영적 동역자가 우리 주변에 있는지 살펴보고, 두 번째로는 언제든지 그 영적 싸움을 기도로 준비하고 대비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야지만 믿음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에게 문자나 카톡으로 연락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